어, 비주얼이 완전.
과하지 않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잖아요. 돈의 가치가 인생의 무게와 같다니.
우와. 이거 아니다.
조금 느낌이야.
음, 음, 맛있어.
소스가 마지막에.
안녕하세요. 뭔가 바뀐 게 있나요? 여러분, 제가 스타벅스에 생일 쿠폰이 있습니다. 음, 하하하. 돌체 콜드브루 해가지고 사이즈는 그란데로 하고. 뿅! 아, 힘들어. 아, 최고야, 맛있어.
쌀.
어, 직원이시구나. 고객 여러분들께 예쁨 받을 수 있는 알바를 어떤 식으로 하고 계세요?
우와, 이거 비주얼이 완전 끝나네. 너무나도 맛있겠다.
사람들이 어떤 의미를 부여함으로써 계산이 아니라 혹은 가치의 측정소다. 때로는 휴대할 수 있는 걸 좀 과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잖아요. 돈의 가치가 인생의 무게와 같다니. 가족이 한다고 합니다. 협상을 하게 됩니다.
더블 생각한다고 했을 때는 상황이 달라집니다.
많이 찍었네, 뒤에까지.
평소에는 곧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는 평소에는
이건 그냥 방금 오리지널, 오리지널, 이건 오리지널 먹고 싶어.
아, 내 손 가져왔어 혹시? 왜 내 거니?
말엔되고.
옛날에 프랑스 장인이 와인을 만드는 걸 봤는데 그거는 욕조에 들어가서 포도를 포도를 가지고 목욕을 하더라고요. 영화 이제 옛날 영화죠. 어, 네, 거기서 또 이제 와인을 밟아서 만드는 장면이 나와요, 영화에서. 근데 이, 밟아서 지금 만들 수가 없으니까 양도 적고 그래서 손으로 열심히 압을 가해서 이렇게 즙을 내고 있습니다.
언제 먹을 수 있나요?
음, 모르겠어요. 한 삼 개월 기다려야 되겠죠. 크리스마스를 대비해서 만들고 있습니다.
음, 작년에도 크리스마스에 먹었어, 그치?
그렇지.
우와.
우리 좀 고생했으니까. 아이씨, 뜨거워. 불 있나?
우와.
두고 두고 있다.
도미노는 근데 배달이 기본이 안 돼 있네. 왜 펩시 한 개 줄 생각 안 하냐?
그러게. 콜라도 이렇게 원래 한 개도 안 주나? 물 좀 줄래?
내가 산 거야. 잘 먹어. 근데 피자 정말 오랜만이다.
뭔가?
장성규 때문에 피자 먹게 된다.
<laughs> 음, 내 거야. 자.
뭐?
근데 이게 느끼한 게 이게 돼지고기 기름이 많고 약간 우육면에 있는 그런 소고기 같아.
배가 불러서 그래.
서비스 차원에서 느와 커피 준비해놓는 거 어때? 어. 아니 우리 똥으로 하면 되잖아.
생활비로 마련된 것이므로 감사히 맛있게 먹겠습니다.
누가 보면 한 십사만 원 하는 줄 알았네. 만 사천 원이네. 만 칠천 원이네?
김치 좀 주세요. 짤떡인가?
밀떡이지. 아, 점점 매워 오는데.
응, 안 남겨볼까?
줘봐.
아, 진짜 힘들다.